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4장, 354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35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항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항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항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독수리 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주 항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405장 한 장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우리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사랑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날, 새 피조물로 우리를 지으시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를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러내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하신 은혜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가 다른 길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외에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다 제거하여 주시고 온전한 마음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만으로 오늘도 주님을 따르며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생명줄이자 신이었던 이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는 첫 번째 재앙을 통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만이 참된 생명의 주가 되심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재앙의 강을 넘어서 바로 우리의 가장 깊은 사적인 공간까지 침투해 들어오는 두 번째 재앙, 바로 개구리의 재앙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혹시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작은 문제가 어느새 손쓸 수 없이 커져서 내 삶 전체를 뒤덮어 버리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괜찮은 줄 알았던 작은 거짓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며 눈 감았던 작은 습관들이 있지요. 혹은 나중에 해결해야지 하면서 미뤄두었던 불편한 관계가 어느덧 문틈으로 스며든 한 마리의 개구리처럼 번식해서 나의 안방과 침실과 심지어 밥상까지 점령해버리는 것 같은 어려운 상황 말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바로는 자신의 완고함이 불러온 재앙이 이제 더 이상 강 건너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침대까지 뛰어오르는 끈질긴 이 현실이 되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과 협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죄의 속성과 또 거짓된 회개의 모습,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어떻게 응답하는지 완고한 모습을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명령하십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런데 어떻게 하죠? 바로는 거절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개구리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이 재앙의 묘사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3절 말씀 보면 개구리가 내 궁에와 내 침실에와 그리고 내 침상 위와 또 내 신하의 집에 또 내 백성에게 화덕에 또 내 떡 반죽 그릇에까지 들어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개구리는 이집트인들에게 낯선 동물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산과 풍요 또 생명력을 상징하는 신 헤케트의 모습으로 숭배를 받던 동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또다시 그들의 이 신을 사용하여 또 그들을 치십니다. 생명의 상징이었고 그들이 그렇게 좋아하던 개구리가 이제는 잠을 못 들게 하는 원인이 돼서 소음을 일으키고 끈적거리는 감촉과 또 피할 수 없는 혐오감이 되어서 그들의 가장 은밀한 공간까지 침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죄의 속성을 보여줍니다. 죄는 결코 우리가 허용한 경계선 안에 머무르는 게 아닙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용납한 죄는요, 어느새 우리의 침실 그리고 가장 사적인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점령을 합니다. 우리의 떡 반죽 그릇, 즉 우리의 일터와 생계의 영역까지 뛰어들어서 모든 것을 더럽히는 것이죠.
우리는 죄를 관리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만 결국엔 죄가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개구리 재앙은 통제 불가능한 죄가 어떻게 퍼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어렵게 하고 파괴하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온 나라가 개구리로 뒤덮이자 교만하던 바로는요, 드디어 마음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8절 말씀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라. 드디어 바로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도움을 청하고 이제 백성을 보내겠다고 약속합니다. 얼핏 보면요, 회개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의 요청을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요, 하나님, 제가 여태까지 하나님 앞에 완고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끔찍한 개구리만 좀 치워주세요 라고 요청한 것이죠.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그냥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편의적인 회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기도 속에도 교묘하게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우리의 삶의 문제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질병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 제발 이 병만 낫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기도하거나, 또 우리는 건강을 주셨던 하나님은 잊고 살았던 그런 삶은 회개하면서 하나님, 제가 그동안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잘못하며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회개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또 재정적인 어려움이 다가올 때가 있지요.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또 하나님 어떻게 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구하지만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던 마음은 그대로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냥 개구리가 없는 쾌적한 삶을 원했을 뿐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의 결과는 없애고 싶었지만 죄의 뿌리인 자기 자신은, 그 욕심은 포기하지 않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 거짓 회개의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다음의 대답에서 드러납니다. 모세는 바로에게요, 9절 이하에 도대체 이 재앙을 언제 끝낼 것인지 직접 결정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이 재앙이 우연이 아니라 여호와의 능력으로 말미암았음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침실까지 막 개구리 떼가 찾아 들어와 가지고 정말 이 순간순간이 괴롭다면 언제 그게 사라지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어떻게죠? 바로 당장, 지금 당장 없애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겠죠. 근데 10절 말씀에는요, 바로가 그렇게 고통스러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일 없어지게 해주세요.
바로는 왜 지금 당장이 아니라 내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 내일이라는 말 속에는 그의 모든 완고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까지 그의 통제권을 놓지 않으려는 교만이 들어있고, 또 하룻밤 사이에 어쩌면 기적이 저절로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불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바로 죄의 결과인 개구리는 끔찍히 싫었지만 죄의 뿌리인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마음 자체는 아직 포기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 끔찍한 재앙 속에서 일단 하룻밤만 더 버텨보자 라고 머무는 쪽을 택한 것입니다. 이 내일이라는 단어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나 익숙한 유혹의 속삭임이 됩니다. 하나님, 오늘까지만 좀 즐기고 내일부터 회개하겠습니다. 하나님, 내일 좀 사과를 하겠습니다. 성경 읽는 것, 기도하는 것, 오늘은 좀 피곤한 것 같아요. 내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과 그 뜻 앞에서 우리는 내일이라고 대답하면서 아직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마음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결국에는 개구리들이 죽어서 온 땅에 산더미처럼 쌓여서 악취가 풍겼습니다. 재앙은 끝났지만 순종을 미룬 대가의 냄새는 온 땅에 진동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개구리 재앙의 이야기는 단지 그냥 고대의 신기한 사건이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비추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 삶에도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번식해버린 죄의 개구리들은 없습니까? 그 고통스러운 결과만을 하나님 제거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과 어떻게든 거래를 하려고는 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여전히 하나님 내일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히브리서 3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오늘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침실까지 파고든 여러 죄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길 원합니다. 불편한 결과를 없애달라는 기도를 넘어서 우리의 완고한 마음 자체를 변화시켜달라고 간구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시간부터 주님 말씀 순종하길 소망합니다. 결단하고 또 기도하며 변화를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 개구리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냥 고대에 있었던 그런 어떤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파고들어서 우리를 괴롭히고 더럽히는 개구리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의 결과는 없애길 원하면서 우리가 정작 우리의 죄의 뿌리인 우리의 완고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일로 미루어뒀던 우리의 태도를 주님 우리는 그냥 용납하진 않았는지요. 이 시간 우리가 엎드려 주님께 기도할 때에 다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들을 보게 하시고 뉘우치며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와 가정과 특별히 몸이 편찮으신 분들 위하여, 연로하신 분들 위하여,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 내일 있을 바자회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